네, 명승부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티아구, 페페, 페레이라, 다니, 코엔트랑, 지망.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주앙 페레이라, 티아구 멘데스, 지망 사브로사, 가로채기 지망 사브로사 잘 찼습니다. 골대 맞고 나옵니다. 무티뉴. 아, 놀라운 태클입니다. 조앙 페레이라, 다니, 크로스 기회인데요. 아, 적절한 타이밍에 태클로 끊어냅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상황. 네, 골키퍼 쉽지 않았는데 잘 막아냅니다. 페페, 히카르도 카르발류, 메이렐레스, 나니. 다른 선수가 볼을 오래 갖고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선수가 있는데요. 자, 공 다시 돌려받습니다. 지망, 에데르, 호날두, 다니. 자, 좋은 크로스 올릴 수 있는 찬스입니다. 자, 소유권 놓고 치열하게 싸우는데요. 하지만 수비가 좀 더 힘이 강합니다. 자, 코너아웃, 코너킥 선언됩니다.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파트리시오, 티아구. 네, 수비수가 과감하게 잘 잘랐습니다. 미겔 벨로주. 네, 상대의 마음을 읽고 있는데요. 중요한 순간에 인터셉트. 코너킥이 되겠습니다. 자, 패스를 읽고 가로챕니다. 에데르. 아, 패스를 즐기고 있습니다. 자, 이 태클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자, 공이 흘러갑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멋진 인터셉트. 지망 사브로사, 호날두, 라울 메이렐레스, 호날두, 지망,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나니, 에데르. 네, 최고의 발기술을 보여줍니다.
Now, please remind you that racism will not be tolerated in any form.
네, 하프타임의 스코어는 동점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재미없는 경기를 하지 않았는데 오늘은 팬들이 좀 실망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Attendance will be stadium and remain safe substitution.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보면서도 야, 이거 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좀 저조했네요.
자, 공격수 추가 투입에 대한 의견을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투입 준비합니다.
네.
경기가 재밌어지겠는데요.
그렇죠. 뭔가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었는데 뭐 적절하네요.
카르발류, 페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지망 사브로사, 멋진 패스, 지망, 에데르, 메이렐레스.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자, 수비가 위기를 차단합니다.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해내는군요. 자, 시간 낭비가 거의 없습니다. 자, 슈팅 찬스. 자, 골키퍼 미동도 하지 않고 슈팅 잡아냅니다. 페페, 코엔트랑, 미겔 벨로주, 지망 사브로사. 자, 수비 제쳤습니다. 크로스, 크로스. 그러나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호날두. 수비수가 끼어들면서 패스 차단. 에데르, 메이렐레스, 페레이라, 티아구 멘데스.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지망, 티아구, 라울 메이렐레스. 아, 아깝습니다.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겠죠. 굉장히 아쉬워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선수가 아닌데 이번 플레이는 좀 아쉬웠네요.
네, 팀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두 명의 교체 선수를 한꺼번에 투입합니다. 에데르. 네, 동료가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요. 자, 정확하게 연결하면 기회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이 크로스 기회입니다. 자, 프리킥만큼이나 드로잉이 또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번이 뭔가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그런 찬스인데요. 히카르도 카르발류, 메이렐레스, 가로채기, 코엔트랑, 헬데르 바르보사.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시망 사브로사. 네, 이제 경기는 막, 자, 저건 당연히 프리킥이죠. 주앙 페레이라, 리카. 멋진 슈팅! 네, 끝까지 멘탈을 유지하는군요. 멋진 수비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자, 훈련을 통해서 약속된 플레이를 잘 펼칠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습니다. 코너킥! 자, 승리를 이끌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기회입니다. 원터치로 간결한 패스. 아, 정말 좋은데요? 네, 좋은 코너킥 찬스. 자, 과연 오늘 경기를 잡을 수 있을지요? 메이렐레스. 네, 수비가 막아냅니다. 네, 1무와 1승의 차이는 엄청나죠. 이번 코너킥을 성공시켜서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 자, 공 살아있습니다. 굉장한 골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골이 나오는군요. 여기서 리드를 잡으면 이긴 거나 마찬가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거의 뭐 경기 종료 직전인데 아, 이거 리드를 잡습니다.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1대 0입니다. 자, 주심이 시계를 확인합니다만 분명히 프리킥 할 시간을 줄 겁니다. 미겔 벨로주, 조앙 페레이라.
Thanks for coming, everyone.
결국은 1대 0의 스코어가 굳어집니다. 주심이 경기를 종료시킵니다.